안녕 친구들, 마음 선생님이에요. 오늘 또 약속의 마음을 가지고 함께 시작성에 맞춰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을 만나요. 마음을 느껴요. 마음을 표현해요. 마음을 나눠요.
다른 사람과 미리 정해둔 것을 지키는 마음의 힘, 약속. 우리 친구들 기억나나요? 오늘은 이 약속의 힘을 가지고 우리 마음이가 어떤 이야기를 들고 왔을지 마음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아 나와라.
친구들 안녕, 나 마음이야. 아, 나는 저번에 내가 조금 더 장난감 갖고 놀고 싶어가지고 도망가려다가 친구한테 다시 억지로 줬잖아. 그런데 이번에는 내가 친구한테 약속의 힘을 배우고 나서는 가서 인사했어. 미안해, 내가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 다음부터는 약속을 잘 지킬게. 그랬더니 친구가 고마워 라고 인사해줬지. 아니, 근데 말이야, 그 친구가 이번에는 나랑 같이 놀이터 간다고 해놓고 안 나오는 거야. 알고 보니까 집에서 핸드폰 본다고 놀이터를 안 가겠다는 거지. 흥, 뭐야 뭐야. 나한테는 약속을 안 지켜서 그렇게 속상했는데 자기도 안 지켰어. 흥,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지? 물론 나도 약속을 지키지 않았던 적이 있어서 뭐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긴 한데 말이야. 약속을 서로가 같이 지킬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마음 선생님 어떡하나요?
맞아요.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약속을 서로 지키기 위해서는 서로가 노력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또 어쩔 수 없는 상황들이 생겨서 약속을 못 지킬 때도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너 왜 약속 안 지켜? 너 왜 약속 안 지키고 거짓말해? 이렇게 말하기에는 나도 그랬던 적도 있고 친구가 그랬던 적도 있고 엄마 아빠도 그랬던 적이 있지만 나도 엄마 아빠 약속 안 지킬 때가 있고 이런 상황들은 계속 벌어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내가 약속을 지금은 지키고 싶지만 내가 하고 싶은 게 더 있기도 하고 약속을 지키려고 했더니 저쪽이 안 지켜서 화가 날 때도 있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다시 한번 지키고 싶은 약속의 힘을 다시 생기게 할 수 있을까요? 바로바로 마음숲!
우리가 짜증나고 화가 나고 약속을 지키고 싶지 않은 마음이 생길 때에도 다시 한번 그 마음을 그만! 하고 멈추고 약속의 힘을 쑥쑥 담게 해주는 선물이랍니다. 그 선물은 우리 안에 있어요. 오늘 이 마음숨 시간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약속의 마음을 쑥쑥쑥쑥 담아볼게요. 이 마음 매트 위에서 편안하게 우리 아빠 자리를 하고 자리에 앉아볼게요. 편안하게 아빠 자리를 한 다음에 한 손으로 입을 막고 한 손은 배꼽 위로 올릴 거예요. 왜 입을 막을까요? 우리 약속의 힘이 들어오는 좋은 마음 숨을 쉴 때는요, 코로 숨을 쉴 거예요. 입으로 이렇게 숨을 쉬지 않고 하고 코로 숨을 쉴 거예요. 코로 숨을 쉴 때 입으로 쉬면 안 되기 때문에 입을 막을 거고요. 코로 숨을 쉴 때 마치 내 배가 풍선이 되는 것처럼 배에 숨이 들어오는 것을 느낄 거예요. 이때는요, 우리 마음 선생님이 행복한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어떤 이야기인지 잠시 후에 한번 들어보는 거예요. 코로 숨을 들이마실 때 배가 나옵니다. 그리고 멈춰요. 하나, 둘, 셋, 3초 멈추고 입으로 배가 쏙 들어갈 때까지 내쉴 거예요. 한번 같이 연결해서 해볼게요. 자, 한 손은 입으로, 한 손은 배로 올라갑니다. 자, 코로 숨을 들이마실 때 배가 풍선이 되는 거예요. 자, 네 박자에 맞춰서 코로 숨을 들이마셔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멈추고! 하나, 둘, 셋. 자, 입으로 내쉽니다. 후, 둘, 셋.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하는데요? 이렇게 처음부터 잘하기 쉽지가 않아요. 이번에는 똑같은 자세에서 코로 숨을 들이마실 때 마음 선생님이 어떤 이야기를 하시는지 잘 들어주세요. 그리고 그 마음의 힘을 3초간 담아두고 난 후 이제 우리 안에서 속상하고 약속을 지키기 싫은 마음이 후 날아갈 수 있도록 입으로 숨을 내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도 마음 선생님 이야기를 잘 들어주세요. 준비됐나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한 손으로 입을 막고 한 손은 배꼽 위에 올려요. 코로 숨을 들이마시면서 마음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시작! 친구와 함께 나눈 약속이 생각나요. 나는 약속의 힘을 가진 멋진 아이예요. 멈추고 하나, 둘, 셋. 자, 입을 막고 있던 숨을 내쉬면서 들어봅니다.
약속을 지키기 싫은 마음이 사라져요. 약속을 방해하는 약한 마음이 사라져요. 우리 친구들 배에 숨이 들어오고 입으로 내쉴 때 쑥 배가 들어가는 거 느껴졌나요? 자, 이렇게 좋은 마음숨, 나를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하는 마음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한 3번 정도 반복하면 훨씬 좋아요. 한번 우리 친구들 한 번, 두 번, 세 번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요, 약속을 지키고 싶지 않을 때, 또 지키지 않는 사람을 보고 화가 날 때는 이 마음숨을 가지고 내 안에 약속의 힘을 쑥쑥쑥 담으면 된답니다. 이렇게 되니까요, 우리 마음에 친구와의 약속이 새록새록 떠오르고 우리의 약속을 지켜주셨던 부모님의 얼굴이 떠오르고, 아, 이제 다시 한번 약속의 힘을 가지고 다른 사람과 노력해서 지켜봐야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왔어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약속의 힘이 무럭무럭 자라났어요. 함께 외쳐볼까요? 나는 약속의 힘이 있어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마음에는 약속의 힘이 있어요. 그럼 이 약속의 힘을 어떻게 우리 몸으로 표현하고 느껴볼 수 있을까요? 춤으로도 한번 춰보면서 내 약속의 힘을 몸으로 한번 느껴보는 시간도 가져볼게요. 자, 약속의 춤은 뭐가 있을까요? 꼭꼭 약속해, 약속해줘, 이렇게 춤도 출 수 있고, 또 어떤 거 있을까요? 손을 잡고 같이 빙글빙글 돌면서 우리 지켜주자, 이렇게 춤을 출 수도 있어요. 또 어떤 춤이 있어요? 마음껏 개다리 춤을 추고 디스코 춤을 추면서 내가 약속을 지켰을 때 기쁜 마음을 몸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음 선생님이 추는 마음춤은 어떤 게 있을지 한번 우리 것도 춰보고 선생님 춤도 한번 따라해볼까요?
지킬 수 있는 약속을 하고 끝까지 지켜주는 힘을 간직해요. 엄마와의 약속도 간직하고 있어요. 아빠와의 약속도 간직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누구와 소중한 약속을 나누어 볼까요?
와, 이렇게 우리의 약속을 몸으로 또 느껴보고 마음으로도 느껴보니 어떤가요? 맞아요. 내 안에 약속의 힘이 뿜뿜뿜뿜 나오면서 친구들에게 너는 약속을 지킬 수 있어. 우리의 약속은 소중해. 우리 꼭꼭 약속하자. 라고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는 약속은 서로를 믿는 거야 라고 말하면서 붙일 수 있는 자석. 친구들의 서로 다른 마음을 약속으로 붙여줄 수 있는 자석이에요. 집에서나 원에서 우리 친구들이 자석이 붙는 곳에다가 붙이면서 약속은 서로를 믿는 거야 말하면서 붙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 약속을 잘 지켜준 친구들에게 꼭꼭 약속해. 너가 약속을 지켜줘서 고마워. 너를 믿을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엄마, 친구들, 부모님 붙여준다면 너무너무 행복하겠죠? 약속을 통해서 서로의 기쁨이 퐁퐁퐁 솟아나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다 같이 우리 이 약속의 힘을 다시 한번 노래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과 미리 정해둔 것을 지키는 마음의 힘! 함께 불러요.
약속, 약속,
꼭꼭 꼭꼭. 다른 사람과 미리 정해둔 것을 지키는 마음의 힘.
약속.
우리의 힘을 다시 한번 마음에 쑥쑥 담아봅시다. 한 손으로 입을 막고 한 손은 배꼽 위에 올려요. 코로 숨을 들이마시면서 마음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시작! 친구와 함께 나눈 약속이 생각나요. 나는 약속의 힘을 가진 멋진 아이예요. 멈추고 하나, 둘, 셋! 자, 입을 막고 있던 숨을 내쉬면서 들어봅니다. 약속을 지키기 싫은 마음이 사라져요. 약속을 방해하는 약한 마음이 사라져요. 오늘 우리 친구들 내가 어떤 상황이든지 친구와 부모님, 내 주변에 있는 사람과 미리 정해둔 것을 지키는 힘을 담아보았어요. 지금도 우리 친구들은요, 선생님과의 약속을 따라 이렇게 이야기를 잘 듣고 함께 나누는 멋진 친구들이 되었습니다. 반짝반짝 약속의 힘이 빛나는 친구들을 찾아보면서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빨주노초 파남보 마음빛깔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의 힘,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나라. 야!